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1억 만들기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생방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시장 상황 좀 모니터링 좀 하고요. 우리가 오늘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수익 난 종목들 먼저 좀 잠깐 좀 볼게요. 오전에 바로 수익을 냈죠. 우리 함께 진입을 했었던 바로 일성건설이었어요. 일성건설. 여기 보시면 우리 어제도 이렇게 계속 수익을 냈죠. 너무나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서 수익을 잘 내주시고 계시는데 무료니까 여러분들도 이쪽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일성건설이를 여러분들께 또 하나 매도가 되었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완전히 좋습니다. 좋아요. 우리 지금 계속 수익 내고 있는 거죠? 너무너무 잘하시고 계신다. 자, 보시면은요, 일성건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어디에서 보세요. 이게 휴마시스도 이렇게 해서 수익을 냈었고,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고 있는 부분들을 제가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은 얼마든지 수익을 좀 내가실 수가 있다 해서 여기에서 수익이 나는 종목들은 뭐예요? 하나도 거짓이 없다. 직원이나 알바가 있으면 10억 드립니다. 10억 드려요. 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가지고 수익 낸 거 보내주신 거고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멋진 종목 한번 살펴보면서 같이 매매 진행해 가도록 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유, 좋아요, 좋아요. 지금 상승하고 있는 것들 우리 지금 매도하고 있는 거죠. 자, 보세요, 여러분. 이쪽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뭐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보너스 종목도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체크하셔서 함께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은 오늘 지금 현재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자고요. 뭐냐 그러면 일단은 저도 처음 경험을 해봤는데 계엄령이죠. 계엄령. 계엄령으로 인해서 시장에 미치는 영향들이 분명히 없지는 않았죠. 그 타격은 크지는 않다고는 하지만 계엄령이 인해 갖고 대외 신인도가 많이 떨어졌고, 그죠? 거기에 투자 위축 심리가 조금 작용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그러지 않아도 없었던 거래 대금마저도 작아지고 있는 추세예요. 근데 어찌되었던지 간에 여기는 지금 해결이 되었죠. 일단은 계엄령 이제 해제가 되었으니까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게 뭐예요? 탄핵이에요, 탄핵. 근데 탄핵이 되던 안 되던 저는 주식쟁이라 여당 편도 아니고 야당 편도 아닙니다. 저는 그냥 주가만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자, 탄핵이 되었을 때와 안 되었을 때 이 두 가지의 변수를 놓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일 표결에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어찌 되었던지 간에 이것 때문에 지금 한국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여행주의 국가로 지정을 받았죠. 그죠? 여행주의 국가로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항공 관련주들 그리고 여행 관련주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여행 거기에다가 이 되었을 때하고 안 되었을 때의 대결 구도를 본다라고 하면 누가 보더라도 윤 대통령하고 누구예요? 이재명 대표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이재명 대표 관련주들이 굉장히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일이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지나가고 주말이 지나가게 되면 월요일과 이제 스타트가 뭔가가 될 겁니다. 누구 관련주가 되었던지 간에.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고, 우리가 지금 이쪽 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무료방 여기 있죠? 여기에서 이 두 가지 섹터에 대한 것들을 공부를 하면서 대응을 준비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 방으로 입장하셔서 함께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이쪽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크게 어렵지 않다. 요 번호예요. 지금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2296-8776번으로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너스 종목과 함께 이쪽 방의 입장 방법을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참여하시면 무료로 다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나서 참여해서 무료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일성건설이요, 여러분 무료주였어요. 무료주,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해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가 오늘 살펴볼 종목들 한번 공부해 보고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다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요 시간 정도에 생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셔서 함께 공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종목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파스 가지고 왔어요. 자, 여러분 라파스인데 이 라파스는요 어떤 이슈가 있나요? 지금 현재 응? 제약바이오주잖아요. 그죠? 대원제약 아시죠? 콜대원 할 때 대원제약. 대원제약하고 얘네들이 손을 잡고 나서 비만 치료제를 그 후보 물질을 만들었죠. 근데 이게요, 여러분 패치형인데, 패치형 붙이는 거예요. 붙이는 거. 패치형 비만 치료제를 얘네들이 뭐예요? 미국에서 우리 이거 보험 적용 좀 하게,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보험 적용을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제안을 올렸다라고 하는 이슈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 모든 종목은 이슈가 있어요. 그런데 이 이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예요? 그렇죠. 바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돈의 흐름이에요. 어떻게 흘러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돈의 흐름을 한번 보자고요. 얘네들이요, 여러분. 차트를 좀 길게 본다라고 하면, 아니 여기에서 쭉 모아갖고 해 먹었어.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쫀칭이 애들 들어와서 해 먹었다라고 칠게요. 해 먹었으니까 주가가 빠졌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부터만 차트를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만 차트를 이렇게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건 뭐예요? 누군가가 해먹고 나갔느냐 안 나갔느냐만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 자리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해먹었겠느냐 이거예요. 얼만데? 2만 원에 모아서 2만 7천 원에 해먹고 나간다고요? 아니 어떤 세력이 그렇게 해요. 그죠? 하지만 우리는 보수적으로 하자. 돌다리도 두들겨보자. 뭐예요? 오케이. 니네들 여기서 해먹은 걸로 칠게. 아 그래. 니네들 여기서 겁나게 모았구나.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은 걸로 칠게. 그러면 여기에서 모은 걸 가져다가 여기에서 해먹었을까요? 만약에 해먹었다라고 하게 되면요, 여러분. 여기에서 상한가가 나오면 안 돼요. 자, 요 자리를 볼게요, 이제. 자, 여기서 상한가 나왔죠. 그죠? 이 자리에서 상한가가 나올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단 말이에요. 즉, 무슨 얘기냐? 다시금 여기에서 올리면서 여기에서 올리면서 일부 해 먹었다라고 하더라도 분명하게 계속적으로 설거지 캔들까지 보이죠? 그럼 여기서 모아온 물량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우리가 이만큼 길게 보는 게 아니라 요만큼씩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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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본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해먹고 나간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단기적으로만 대응을 한다라고 했을 때에도 요 자리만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1번 패턴 나왔네요. 1번 패턴 우리 이 방에서 공부하고 있는 거죠. 뭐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죠? 위에서부터 눌러주는 게 1번 패턴. 2번 패턴 뭐예요? 장대 양봉 나오고 종가에서 시작이 돼서 눌러주는 거, 이렇게 눌러주는 거. 종가와 시가가 같아야 돼요. 이게 2번 패턴. 3번 패턴 뭐예요? 장대 양봉 나오고 묶어놓는 거. 중간에다가 묶어놓는 거. 요거라 그랬죠. 1번, 2번, 3번이었어요. 얘는 몇 번 패턴이에요? 1번 패턴이라고. 이거는 누구만이 할 수 있다? 세력만이 할 수가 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 안에 지금 현재 세력들이 진입을 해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를 봐야 되겠죠? 요 상승이 나온 시작 자리 요렇게 잡는 거예요. 고점까지 요렇게. 지금 어디예요? 딱 중간 가격에서 얘네들이 공방을 펼치고 있다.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라인을 설정을 하고 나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요렇게 세 가지의 라인을 설정을 해놓고 대응을 하면 되겠다. 그런데 이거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여기에 막 따라 들어가시잖아요. 그죠? 여기에 막 따라 들어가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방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여러분. 제가 계속 이렇게 원포인트 이재명 관련주 우리 어저께 공부했고, 그죠? 계속 제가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면서 지금 수익 낸 거 계속 인증 올려드리고 있죠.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다. 이거 100% 무료다. 그러니까 이 방에 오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요쪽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함께 공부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우리 요 방에서 한번 대응을 해 볼게요. 이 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하고 입장 방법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하단에 있는 번호 2296-8776번이에요. 요 번호로 보너스라고 이렇게 2296-8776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이쪽 방 링크하고요. 보너스 종목하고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파스 한번 살펴봤습니다. 라파스 여러분들 관심 꼭 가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라파스였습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시장에 여러 가지 악재들이 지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변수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그 중에 첫 번째가 뭐였다? 계엄령 선포였는데 일단은 계엄령은 해제가 되었으니까 계엄령은 해제가 되었다. 요거는 차치하고, 그죠? 다음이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예요? 탄핵이에요. 탄핵. 탄핵. 그런데 탄핵이 가결이 되었을 때하고 안 되었을 때하고, 그래서 여기에서 대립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윤 대통령 거랑 이재명 대표 거랑. 근데 이재명 대표 거들 지금 막 날아가고 있죠? 그 중에 오늘 우리가 공부한 종목 일성건설이가 있는데 얘도 뭐예요? 이재명 대표하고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요 종목만 볼 게 아니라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다. 윤 대통령 것도 여러 가지 종목이 있겠죠. 그럼 이 중에서 무조건 뭐 가는 놈이 더 간다, 달리는 호랑이 등에 올라탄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뭐 어떻게 하자고요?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눌림 자리를 잡아서 들어가자. 그러면 12월이잖아요. 12월이니까 배당 이슈 있고요. 배당 이슈. 그죠? 그 연말 랠리, 연말 랠리 이러한 것들이 계속 진행이 될 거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기술적으로 실적 괜찮고 배당까지 주는 종목들을 찾아서 들어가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요 종목은 어디에서 진행을 할 거다? 요 방에서 진행을 할 거니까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무료예요, 무료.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수익 인증 거짓이면 10억 드립니다. 아시겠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다 올려주시고 계시는 수익 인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요 번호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 번호예요. 요 번호 2296-8776번으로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요쪽 방 입장 링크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면서 함께 매매하실 수 있는 보너스 종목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함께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세요. 아시겠죠? 일성건설이 다시 20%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텔레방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 이제 거의 매일 진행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확인하셔서 참여하시고 수익도 많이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자, 오늘 오전 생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1억 만들기, 자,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